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십이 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번 보니까 어때요? 아, 마케팅 활동의 발달 과정 또는 발달 과정 순서 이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아, 전통적 마케팅하고 현대적 마케팅하고 발달 과정이니까, 그죠? 그래서 전통적인 거에서 이렇게 와서 현대적으로. 자, 그래서 보기 일 번 보면 어때요? 수동적 마케팅에서 능동적 마케팅으로. 맞습니다. 그 다음에 가격 경쟁에서 비가격 경쟁으로. 자, 이 번은 어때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것도 맞아요. 왜? 과거에는 무조건 비용만 생각했어요. 과거에는 무조건 비용만 생각하고 원가만 어떻게든지 다운시켜서 물건만 팔면 돼. 그래서 무조건 저가 전략이 최고야. 저가 전략. 그래서 원가 무조건 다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다가 최근에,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겁니다. 가격 무조건 다운 안 시켜도 돼. 어느 정도 적정 가격을 책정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서비스만 확실하게 해주면 고객은 또 오게 되어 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 서비스, 비가격 정책의 대표적인 게 서비스입니다. 그러면 그 서비스는 물리적인 환경이 될 수도 있고 실제 뭐 고객이 왔었을 때 어떻습니까? 뭐 인사를 다정하게 한다든가. 이해되시겠죠? 그죠? 또 뭐, 뭐 여러 가지 어떤 부가적인 어떤 제품을 제공해 준다든가. 서비스는 굉장히 다양한 겁니다. 그래서 가격 말고 다른 거에. 그래서 최근에 요즘에 뭐 커피숍이나 뭐 개인병원 이런 데 가면 뭐 실내가 으리으리하고 완전 카페 같다 이런 예도 한번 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비가격 정책입니다. 그래서 보기 이 번 마케팅은 가격 경쟁에서 요즘에는 비가격 경쟁으로, 이것도 맞는 겁니다. 이 번 맞아요. 판매자 중심에서 구매자 중심으로. 오, 이거는 뭐 너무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저압적에서 고압적으로 뭔가 좀 틀리죠? 두 개가 바뀌었죠. 자, 우리가 앞에 시간에도 말씀을 해가 문제 풀어봤었고, 뭐죠? 기업은 고자세에서 저자세로. 그래서 고자세라는 것은 기업 위주, 생산자 위주, 판매자 위주였고, 그 다음에 현대는 저자세, 소비자 위주. 기업이 저자세니까 소비자 위주로.
소비자 욕구 먼저 파악하고 연결이 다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 번 요게 바꿔놓은 겁니다. 오 번 생산한 것을 판매하는 고압적 자세에서 소비자들이 원하는 제품을 만들어서 팔릴 수 있는 제품을 판매하자. 소비자 위주로. 그죠? 그래서 이십이 번 요거도 전체적으로 보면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그죠? 그래서 전통적인 마케팅과 현대적인 마케팅. 그럼 지금 우리가 하진 않았지만 뒤에 가면 인적자원관리도 전통적인 인적자원관리, 현대적인 인적자원관리. 그죠? 또 조직도 전통적인 조직과 현대적인 조직. 물론 인적자원관리에 나오는 겁니다만 인사고과 같은 경우에도 전통적 인사고과, 현대적 인사고과. 자, 지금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전통적 뭐뭐뭐, 현대적 뭐뭐뭐 정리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지, 그죠? 이렇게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뒤로 가면서 점점 점점 조금 빨라집니다, 또, 그죠? 이제는 왜? 자꾸 이제 반복이 되잖아요. 이제 점차 반복이 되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앞에 십이 번, 또 십구 번, 이거하고 다 똑같은 문제. 뭡니까? 요거는, 어, 바르게 연결된 걸 찾네. 부정적 수요는 긍정적이 되도록 바꾸자 전환적 마케팅. 틀렸죠? 불규칙 수요는 동시화 마케팅. 앞에 문제 풀면서도 막 했으니까. 초과 수요는 초과된 만큼 수요를 낮추자 디마케팅. 완전 수요. 음, 좋다. 완전하다. 풀, 풀 수요. 요거는 유지 마케팅. 잠재되어 있다. 잠재적인 수요는 끌어내자. 개발적 마케팅. 그죠? 그럼 어때요? 이 번만 맞고 나머지 다 틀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도 이십삼 번 같은 경우에 마찬가지입니다. 십구 번 풀 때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다르게 표현해가지고 십구 번 같이 형태로 물어볼 수도 있고, 요렇게 아예 타이틀을 딱딱딱딱 줘서 물어볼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교재를 보고 이론서를 보고 여덟 가지 각각의 수요 상황에 따른 마케팅 전략 꼭 정리 한번 해 놓으시고.